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요한복음 십일 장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썩은 냄새가 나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놀라운 사건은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낼 뿐 아니라 나사로의 가족이 지녔던 믿음과 사랑이 얼마나 귀한 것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나사로에게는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두 누이가 있었고, 이들은 예루살렘 가까운 베다니에 살며 평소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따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어 죽음에 이르렀을 때 마르다는 절망 속에서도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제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라도 주께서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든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 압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비록 지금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을 예상한 것은 아니었지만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깊이 믿고 있었습니다. 이 믿음의 중심을 보신 예수님은 그녀를 참된 믿음으로 이끌어 주셨고 결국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을 직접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나사로의 가족은 예수님을 향한 진실한 사랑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발을 씻겼던 일은 그 사랑의 깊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이 평소 예수님을 극진히 섬기며 진심으로 사랑했기에 위급한 상황에서 그들의 한마디 주여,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만으로도 예수님께 마음이 전달되었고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무덤 앞에서 나사로야 나오라라고 명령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셨고 죽음조차 이기시는 권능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믿는 자에게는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르다와 마리아처럼 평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쌓아간다면 절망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을 기반으로 한 믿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마음이 깊어질수록 응답과 축복의 문은 더 넓게 열리게 됩니다. 결국 믿음이 견고해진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